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른 비 기도회 삼 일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라. 우리가 어젯밤에 함께 나눈 말씀인데 오늘 저희도 늦었지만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이천이십육 년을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죠. 믿으시면 아멘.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진화론자들이 무엇을 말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었다 라고 선언하고 계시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게 뭘까? 그리고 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을까라고 하는 궁금증이 아, 일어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려면 성경을 통해서 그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는 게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창세기 오 장 삼 절을 보면 아담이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아담이 아들을 낳은 거죠. 백삼십 세에. 그런데 재미있는 표현을 써요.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모양과 형상이라는 말을 같은 의미로 쓰고 있단 말이죠. 결국 형상이라는 말은 닮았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닮은 존재로 만드신 이유가 뭘까? 창세기 이 장 칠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흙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마치 토기장이가 흙을 빚어 그릇을 만들듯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흙으로 만든 사람의 몸에 하나님은 생기를 불어넣으셨죠. 생기는 히브리어로 숨, 호흡, 기운이라는 뜻이거든요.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으셨다는 뜻이죠. 즉 생령, 이게 날생자 쓰거든요. 살아있는 영이 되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살아있는 영, 생령이 되게 하셨을까?
이유는 간단하죠. 하나님은 영이시잖아요. 영을 가진 자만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잖아요. 살아있는 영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살아있는 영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고, 살아있는 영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과 친밀한 사랑을 나눌 수 있잖아요. 살아있는 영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살아있는 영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 살아있는 영을 가졌기 때문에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죠. 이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과 인간이 다른 점이거든요. 즉 하나님께서 생영, 살아있는 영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함이었던 거죠. 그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교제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교제를 위해서 뭘 집어넣어 주시냐면 하나님의 성품도 갖게 하세요. 생각해 보실래요? 가치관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모든 게 다르면 대화가 안 돼요. 통하지 않는데 교제가 불가능하잖아요. 최소한 적어도 너랑 나랑 두 사이에 공통점 한두 개는 있어야 대화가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교제를 위하여 하나님의 성품을 주셨죠. 물론, 물론 모든 하나님의 성품을 인간에게 다 주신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품 중에서 하나님만 가질 수 있는 성품이 있고 인간에게 주신 성품이 있죠. 예를 들면 자존성, 전지전능성, 영원 불변성, 이런 속성은 하나님만 가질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대표적 성품인 의, 진리, 거룩함, 이와 같은 성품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거예요. 그뿐이간요. 어, 갈라디아서 오 장을 보게 되면 음, 성령의 어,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거든요. 알고 계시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온유, 충성, 절제. 그뿐이 아니고 긍휼, 이 모든 걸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죠. 이런 성품들이 있으니까 이 성품들을 가지고 누구랑 교제할 수 있냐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완벽하게 하나님과 교제를 위하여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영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주셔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놀라운 존재로 사람을 만드신 거죠. 야, 근데 우리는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건물을 하나, 완성된 건물을 하나 있는데 이게 무너진 거예요. 다시 세우려고 하는데 뭐 자료가 있어야지. 하나님께서 완벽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과 교제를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만드셨는데 죄가 모든 걸 다 허물어뜨려 버렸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주셨지만, 와, 우리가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과 어떻게 교제를 했을까? 뭐 답을 찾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만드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주셨다. 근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회복된 자로서 하나님과 교제를 가져야 되는데 어떻게 갖지? 어떤 방법으로 가져야 좋을까? 여기에 대한 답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해서 구원하셨다. 골로새서와 고린도 후서를 보게 되면 하나님의 형상은 예수 그리스도다. 아하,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하는지 그 답을 찾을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 예수님처럼 사는 거죠. 어, 예수님처럼 산다? 와, 너무 또 뜬구름 잡는 <laughs> 이야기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야 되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부지런히 배워서 우리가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생각을 하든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하셨을까? 이와 같은 깊은 질문과 이와 같은 깊은 생각 속에서 나아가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되었거든요. 혹 죄의 문제로 고민하고 있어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고민해 보시자고요. 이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혹 돈 문제로 고민하고 있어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해 보시자고요. 이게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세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해 보시자고요. 여러분 마음 안에 깊은 상처가 있으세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지금 고민하고 갈등하고 있는 그 문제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고민해 보시자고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신 이유예요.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자는 거죠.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과 교제하는 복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혼자 살지 마시자고요. 하나님께서 교제를 위해서 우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때 거기에 우리의 행복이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때 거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과 교제할 때 거기에 나의 미래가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 오직 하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오늘도 깊이 고민하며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그가 손잡아 주시니 다시 일어서네. 주가 함께 하시네. 삶의 방향이 달라져도 그가 함께 하시니 다시 걸어가네. 찬양 나의 길에 함께하는 주, 찬양 우리 왕을 함께하는 주, 길을 찾는 우리 가운데 주가 중심 되시기, 주가 함께하시기 우리 간절히 소망하네. 우리 걸어가는 우리 걸어가는 삶 속에 갈림길이 있어도 주를 신뢰하는 그 길이 바로 당신의 길이네. 지쳐 쓰러지는 일들에 일어설 수 없어도 먼저 손 내밀어 일으킨 주의 손 잡고 가네. 우리 걸어가는 우리 걸어가는 길 위에 지쳐 넘어져도 그가 손잡아 주시니 다시 일어서네. 주가 함께 하시네. 삶의 방향이 달라져도 그가 함께 하시니 다시 걸어가네. 찬양 나의 길에 함께하는 주, 찬양 우리 왕을 함께하는 주, 길을 찾는 우리 가운데 주가 중심 되시기, 주가 함께하시기 우리 간절히 소망하네. 찬양 나의 길에 함께하는 주, 찬양 우리 왕.